반갑습니다. 필수소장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남해에서도 모르는 사람들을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동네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의 항도마을에 있는 물건입니다. 송정리 이름이 많이 익숙하지듯 경남권의 생활 터전을 두고 계신 분들은 여름철 남해 해수욕장은 많이들 가셨을 텐데요. 그 중에서 유명한 해수욕장들은 이곳 남해 송정 인근에 대부분 위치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해 송정의 경우 남해에서도 제일 끝단에 위치하고 있는 동네라 남해에서도 제일 따뜻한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송정 솔바람 해수욕장과 설리 해수욕장, 그리고 초전 몽돌 해변가는 한 번쯤은 와보셨을 법한 유명한 명소이고요. 다시 물건을 보러 와본 지금에도 청정한 바다는 예나 지금이나 멋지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멋진 바다 view에서는 개발에 대한 호재는 빠질 수가 없겠죠. 내년 유월 준공을 앞두고 있는 솔비치 남해 대명 리조트가 성황리에 공사 중입니다. 차량으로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매우 가까운 거리로서 남해 미조 일대는 관광라인으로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남해 해안가에 진도와 거제, 그리고 이제 남해까지 상륙하는 리조트입니다. 남해 솔비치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유명한 만큼 다들 잘 아실 거라 보고요. 지금 공사 중인 자태만 보더라도 내년 여름철이 많이 기대가 되는 솔비치 남해의 모습입니다. 남해 솔비치 옆 설리 스카이워크는 다들 잘 아시는 명소이실 거고요. 독일 마을까지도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로 다양한 볼거리와 맛집들이 미조면에 즐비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은 해안가 도로가 잘 되어 있고요. 항도마을 마을버스 정류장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을 정도로 예전부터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거기에 오늘 저희 땅의 경우 냇가와 바다 두 가지의 매력을 다 가질 수 있는 금상첨화의 땅이라 볼 수 있습니다. 냇가의 경우 제방공사는 완벽하게 되어 있는 형태로 견고하게 되어 있고요. 들어오는 길 또한 저희 땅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길과 해안가로 가는 두 갈래의 길로 교통편에서도 불편함이 없게끔 도로가 놓여져 있습니다. 기반시설 부분에서는 백 점짜리라 볼 수 있겠네요.
바다에서 제일 큰 매력 중 하나라면 배라고 볼 수 있죠.
큰 선박이든 작은 선박이든 바로 인근에 위치한 항도 방파제에 정박하실 수 있을 정도로 바다를 맘프로 즐길 수 있는 곳에 자리하고 있고요.
너무 크지도 않은 적당한 아담한 사이즈의 동네라 프라이빗함도 보장이 되는 지형입니다. 또한 내만으로 들어와 있는 형태라 해풍과 같은 자연재해 영향에서도 피해 가실 수 있는 좌우 병풍과 같이 저희 땅을 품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땅 바로 앞에도 항돌 몽돌 해변이 자리하고 있고요. 모래실이 있는 해안가의 또 다른 매력을 가진 해안가입니다. 유명한 낚시 포인트로도 갯바위도 도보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몽돌 해안가와 낚시 갯바위를 보는 것만으로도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힐링이 될 수 있는 동네입니다. 그만큼 즐길거리가 다양하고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매니아층의 동네라 예전부터 관광객들과 낚시꾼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 자리하고 있는 민박집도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항도 방파제에는 갯바위로 이루어진 산같은 산책로가 기가 막힌 view를 끼고 자리하고 있습니다. 항도 방파제의 경우 예전에는 낚시터로 많이들 애용하였지만 현재는 낚시를 금하고 있어서 다소 아쉬웠습니다. 해안가 산책로와 데크로 이루어진 곳을 거닐다 보니 자연 그대로의 멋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 스팟 하나로도 항구마을을 다 대변해 주는 듯 했습니다.
저희 토지개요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총 면적 깔끔하게 이백 평으로 딱 떨어지는 두 필지로 이루어진 토지입니다.
계측 길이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최고의 용도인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남해 송정 바닷가의 압도적인 테마를 가지고 있는 만큼 최고의 용도란 어떤 방향으로도 살펴보셔도 가치가 더욱 빛나는 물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카페, 농어촌 민박 등의 다양한 방향성에서도 제약이 많이 없는 상태이고요. 이런 청사진을 그리다 보면 앞의 냇가가 더 멋져 보이는 저희 땅의 모습입니다. 저희 땅 들어오기 조금 전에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애교스럽게 잡혀 있고요.
지형 높이는 현재 육안상으로 바로 알아보실 정도로 완만한 완경사로 되어 있습니다. 옆 도로와의 단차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조금 돋아져 있는 상태라 도로와는 자연스럽게 구분되어 있고, 도로에서부터 저희 땅까지는 자연스럽게 접도 부분은 단차가 낮은 만큼 큰 어려움이 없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큰 변화를 주지 않을 경우 별도의 부대 공사는 필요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기반시설의 경우 도로 따라 들어선 전봇대들이 바로 보이듯 전기는 문제가 없는 조건입니다. 주변 민박과 펜션, 카페가 있는 만큼에서는 그 외의 오폐수관부터 기본적인 기반시설은 전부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매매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금액 평당 칠십만 원의 총 매매금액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남해군 미조 송정리에 바닷가 인근에 있는 땅이 평당 칠십만 원에 나왔다는 건 정말 가격 측면에서 설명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의 착한 가격에 나왔다 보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항도마을 이 부근에는 보이시는 것처럼 바다를 크게 감싸고 있는 남해 소나무숲까지 해수욕장의 모든 걸 갖추고 있는 곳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될 만한 부지가 많이 없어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래야 할 수가 없는 곳에 저희 땅이 나왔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의 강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원한다고 사실 수가 없는 물량 자체의 희소성 그 자체인 땅입니다. 앞뒤 좌우 이것만 살펴보는 것도 좋지만 일단 원하시는 물건이다 싶으시면 일단 사두고 생각하셔도 결코 후회가 없을 정도의 착한 가격에 나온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 저희 땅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나만의 프라이빗함을 가진 희소성 있는 동네에 나온 이번 매물, 놓치면 너무 아까운 물건입니다.
지금까지 필수장티비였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